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군옥해편 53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두 개의 비슷한 글자를 잘 봐 주십시오. 위의 음가는 붕이 되고 아래쪽의 음가는 이제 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내용을 보면은 이 상음은 부로 되어 있습니다. 음가가 약간 좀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검색을 이용해서 보면은 화음이 이렇게 팽으로 표기가 되고 아래쪽에 음가는 이렇게 푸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음가도 이 붕과 부로 이 음가가 차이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제 위에 글자는 이제 이 자전에서 잘 나오지가 않기 때문에 또 이체자도 따로 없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상음은 부가 되고 건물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른 물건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건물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의 음가가 이제 푸가 되고 이 뜰 부위에 이체자가 이렇게 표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대 과학기술 이용해서 검색을 해 보면은 이 자전들에 대한 사이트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 각국의 이제 이 노력의 성과로 이 글자의 이체자들과 함께 또 각 나라의 음들 그리고 뜻을 또 굉장히 세밀하게 잘 써져 있기, 이 표기를 했기 때문에 그런 또 온라인 사전을 참고하시면은 학문이 더 크게 성장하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자, 아래쪽에 글자는 이제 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불꽃의 이제 그런 밝은 모양의 그런 의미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음이 이제 대륙은 이렇게 외로 되어 있고 하음은 이렇게 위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음가가 똑같이 우리도 위로 표기가 되어 있고 이제 대륙의 음가도 똑같이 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광야라고 되어 있습니다. 빛이라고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위자에 밥통 위자에 이체자를 보면은 자, 이체자가 이렇게 표기가 되겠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지리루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천문에 대한 내용이었고 여기부터는 이제 지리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글자가 이제 이 원전에서 보면은 여기가 이제 이 부분이 한일자로 되어 있는데 실제로 이제 검색을 해서 찾아보면은 대부분 이제 글자가 이렇게 위쪽에 풀초자의 변으로 이렇게 글자가 써집니다. 그래서 약간 좀 차이가 있지만 아마 이 글자가 이제 현대에서는 이렇게 쓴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작품에서는 이제 메스한자의 한일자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글자와 이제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상음은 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로 되어 있고 또 이체자를 보면 이렇게 갈지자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음가가 대륙의 음가가 이렇게 지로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상음은 이렇게 지가 되고 이 지의 이체자들을 보면은 이렇게 이체자들이 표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이체자들을 잘 봐 주십시오. 그리고 자, 아래쪽에 글자는 이렇게 이 쉬입니다. 대륙의 음가는 쉬가 됩니다. 그리고 하음은 세라 돼서 마찬가지로 세도 쉬로 이렇게 발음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음가에서는 이제 이게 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체자를 보면 이렇게 해세자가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제 이 하음이 세라 이 세자의 이체자를 보면은 자, 이렇게 다양하게 이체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제 이 과학기술이 발전해서 예전에는 이제 보기 힘들었던 이런 많은 이체자들을 우리가 이렇게 쉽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노력을 좀 하시고 또 많이 찾아보시다 보면은 또 이렇게 문자에 대한 공부가 훨씬 수월해지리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전에는 상상할 수 없던 그런 이제 이 세계들이 과학기술의 힘을 입어서 우리가 쉽게 공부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